인사이트 이원선 기자. 가수 조권이 하이힐을 신고 산책을 나온 일명 힐책 패션을 선보였다. 지난 12일 조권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힐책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. 공개된 사진 속 조권은 반려견 두 마리와 함께 산책을 즐기고 있다. 특히 이날 사진 속 조권의 패션은 누리꾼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다. 조권이 입은 의상은 그가 지난달까지 출연했던 뮤지컬 제이미 때 입었던 옷이다. 조권은 찢어진 청바지에 빨간 하이힐을 매치해 이목을 끌었다. 파격적인 패션을 선보이면서도 얼굴은 검정 선글라스와 마스크, 벙거지 모자로 가려 누군지 못 알아보게 했다. 하지만 일각에서는 얼굴 다 가렸는데 빨간 힐 보고 조권인 줄 알았다, 높은 힐도 찰떡 소화했다 등의 반응으로 그가 조권임을 단번에 알아냈다. 현 조권은 지난 7월부터 9월까지 뮤지컬 제이미에서 주인공 제이미 역을 맡아 하이힐 신고 열연을 펼쳤다. 인스타그램에서 이 게시물 보기 히읗 일요일 지배기역 샵시오 너영 디귿 오영 기역 샵 기역 유비브영 니은 티읕 어티읕 영 니은 미음어니은 티읕 샵 기역 오리얼로니은 아십구 샵 기역 기역 비보 기역 샵 영 니은 기역 오영 디귿 아리얼 샵 기역 오기역 원니은 미음 아리얼 기역 원니은 커밍 순 지도 기역 원니은 조관희님의 공유 게시물림 2020 10월 10일 203 오전 PDT.